우리 학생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사도의 사역에 함께 참여한 교회. 자, 우리 학생들 강도사님과 함께 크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의 사역에 함께 참여한 교회. 다 크게 같이 따라 읽고 있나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이에요. 자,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바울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우리 학생들? 강도사님이랑 같이 다 말씀 받죠? 그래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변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사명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처럼 삶을 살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이렇게 세웠어요. 전도 여행을 떠난 거예요. 우리 학생들, 이러한 바울을 사도라고 말해요. 우리 학생들, 사도가 뭘까요? 사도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을 바로 사도라고 해요. 그러면 사도가 누구일까요? 그래요. 12 제자가 되겠죠? 12 제자가 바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어요. 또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교회를 세운 사람을 바로 사도라고 해요. 이처럼 우리 학생들 사도는 두 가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가르친 사람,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교회를 세운 사람을 사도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도라고 칭해 주었어요. 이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또한 전도 여행을 통해서 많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로 힘든 일이 많았어요. 감옥에도 가게 됐고, 그 다음에 오해도 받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매도 맞게 되었어요. 우리 학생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코로나 기간이지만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고, 찬양 율동할 수 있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할 수 있죠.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옛날 초대교회와 사도 바울 때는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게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왜요? 그때는 로마 식민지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핍박을 받고 그 다음에 일할 수 있는 곳도 제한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환경을 탓하지 않고 나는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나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믿음의 여행을 떠났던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세웠어요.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 사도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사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했던 사도 바울은 바로 많은 교회 중에 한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았어요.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그것은 이제 다음에 나오지만 빌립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에서만이 바울에게 가장 먼저 도움을 주었어요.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교회가 있다면 어떤 교회를 생각하고 있어요? 응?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교회. 자, 이거는 댓글로 한번 적어봐요. 주다산 교회는 이랬으면 좋겠다. 자, 우리 학생들이 생각한 교회는 어떤 곳인가요? 댓글로 우리 30초만 줄게. 한번 적어보세요. 시작! 자, 댓글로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자, 지금 이제 한 명도 안 적고 있어요. 자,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교회, 어떤 교회예요?
우와, 하나님을 만나는 거, 수지. 야, 역시, 재밌게 설교하는 거. 자, 강도사님이 진짜 더 재밌게 해야 되겠어. 그래요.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드리는 거. 맞아요. 그래요. 우리 학생들, 학생들이 생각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 그리고 설교 말씀이 더 재밌고 더 쉽게 잘 전달되는 거. 그럴 때 우리 학생들이 바로 예수님을 더 만나고 예배드리는 게 기뻐지겠죠. 그래요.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강도사님도 기도하고 우리 학생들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강도사님이 처음에 말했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고 힘들고 어려울 때 사도 바울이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지만 사도 바울의 힘들고 어려움을 알고 도와주었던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예요. 이 빌립보 교회는 정말 봐봐요. 교회가 화려한가요? 강도사님이 이 최대한 비슷하게 빌립보 교회는 화려하고 잘 살고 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견고한 튼튼한, 정말로 우리 아까 수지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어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힘들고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 다음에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제약이 있었지만, 그래서 생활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내가 힘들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모른 척하지 않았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이렇게 구별되게 자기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예배자였기 때문이에요. 항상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에는 항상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와 사랑이 함께했어요. 왜요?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기쁨과 힘과 능력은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우리 학생들, 혹시 우리 학생들 예수님 믿어요? 혹시가 아니라 예수님 믿죠? 예수님 믿는 친구들은 환경을 탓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믿는 친구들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운동하고 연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뻐하는 행동을 했어요. 나도 부족하고 힘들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헌금을 모아서 사도 바울을 도와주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또 음식을 가지고 또 옷을 가지고 또 이웃을 돕고 섬기는 일에 앞장섰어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했다고요? 예배자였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학생들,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학생들은 무관심하지 않아요. 교만하지 않고 이기심이 마음속에 가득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학생들, 힘들고 어려운 학생이 있다면 외면하면 될까요? 혹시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친구 중에 힘들고 어려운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무관심하면 돼요? 안 돼요. 세상 친구들은 무관심한다 할지라도 우리 친구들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쓰러져 있는 친구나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으면 외면하면 안 되는 거예요. 119에 신고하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들이 돼야 돼요. 이런 학생이 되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학생이 되려면 지금부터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에 우리 학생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또 축복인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기쁨이고 예수님의 자랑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정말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기쁨이고 예수님의 자랑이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만 생각하면 너무나도 기뻤어요. 왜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항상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그대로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생활 속에서 실천하며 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학생들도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대로 생활해야 돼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고 예수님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강도사님 저는 이게 부족해요. 부족한 게 아니에요. 우리 학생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환경은 모두 다 부족하고 열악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이 63빌딩과 롯데타워보다 그 어떠한 것보다 더 크고 넓기 때문에 모든 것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었어요. 우리 학생들, 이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학생들이 예수님의 기쁨이 되어야 돼요. 우리 학생들, 이 세상이 점점 점점 어두워 간다고 했죠. 강도사님 썸네일에 우리 학생들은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 학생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선교사님을 위해서 헌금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할 때 이 세상은 전기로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어두움은 물러나고 빛이 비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모두가 다 기뻐하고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생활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강도사님은 그러한 주인공이 우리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 예수님 믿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학생들이 돼야 돼요. 우리 학생들도 정말 이 시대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영적 사도가 되겠다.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대로, 말씀의 가르침을 받은 대로 내가 실천하면서 살겠다. 그런 영적 사도가 된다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가정이 더욱더 행복해지고 기뻐질 거예요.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때문에 너무나도 행복해질 거예요. 부모님이 신앙생활 안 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과 생활 때문에 부모님이 예수님을 또 믿게 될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빛으로 가득하게 될 거예요. 강도사님이 유치부, 영아부를 사역할 때였어요. 그때 강도사님이 깜짝 놀랐던 게 5살짜리 아이가 매일매일 동전을 모았어요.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서 강도사님에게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강도사님 이름도 지금 기억나. 유선이야, 유선이. 유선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유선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강도사님, 이 헌금으로 힘들고 어려운 학생이 있으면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안 믿는 나라에 도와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5살인데. 그래요. 우리 학생들, 그 마음은 성령님께서 그 학생에게 준 마음이에요. 우리 학생들, 지금부터 우리 학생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외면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내 용돈을 모아서 정말로 선교사님을 도와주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를 위해서 헌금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 정말 됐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에 우리 학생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정말 이 특별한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정말 강도사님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됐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자랑이 됐으면 좋겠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우리 학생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많은 친구들, 또 예수님 안 믿는 친구들이나 또 뉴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손가락질해요. 교회를 향해서 교회가 왜 그래? 라고 하면서 큰 소리쳐요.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욕하고 교회가 왜 그래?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 학생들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우리 현장 예배 드릴 때 우리 주보 전문 학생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또 찬율팀 있죠. 그 다음에 또 일찍 와서 또 교회, 우리 초등부실, 쓰레기 줍는 친구도 봤어요.
내가 교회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교회를 아름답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성령 충만하고 말씀대로 생활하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될 거예요. 그 주인공이 강도사님은 우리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배드리는 학생들 중에서 정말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 뜨거운 열정을 주셨을 거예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 학생들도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우리 모든 주다산교회 초등부 학생들이 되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 9월 12일 기도문을 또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크게 읽고 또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세요. 내가 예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개인 기도 제목 있나요? 그러면 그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기도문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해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사도 바울처럼 환경을 탓하지 않고 감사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또한 빌립보 교회 성도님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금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나에게 믿음과 능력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학생들 한번 기도할 때 우리 학생들이 예수님의 기쁨이 되면 정말 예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고 있구나 확신이 생기면 정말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나에게 능력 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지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강하고 담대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다 같이 기도할 때 나는 부족해요. 나는 환경이 어려워요. 강도사님 저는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저것 때문에 안 돼요. 저는 지금 몸이 아파서 안 돼요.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할 수 있어요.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